야차 선수의 그런 꾸준한 노력들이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것 같긴 해요. 여기까지 왔지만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저는 봅니다. 야차 선수와 저의 나이 차이를 얘기를 하거든요. 다들 15살 차이가 나긴 해요. 나이 차라는 게 이 경기력에 미치려면 내가 돌게장처럼 한 44, 5 돼서 몸이 맛이 가야 돼. Welcome to 코갱쇼! 보고 있나? 안녕하십니까, 코리안갱스터 박원식입니다. 드디어 2025년 첫 컨텐츠를 찍게 되었는데, 오늘의 컨텐츠는 저의 다음 상대 야차를 견적내는 날입니다. 객관적으로 또 제 주관적으로 야차를 한번 견적을 내볼 텐데요. 과연 제 다음 상대 야차는 어떤 선수인지, 저와의 어떤 승부가 날 것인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차 팀에서 이 컨텐츠를 본다면 많이 심란할 수도 있습니다. 왜? 자기네들도 알고 있었던 거지만은 드러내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제가 다 까발려 볼 테니까 만약에 보신다면 이걸 또 계기 삼아 더 좋은 승부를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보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야차 선수가 어떻게 준비를 해왔고 또 어떤 경기를 풀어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동백 선수가 제 컨디션이 아니라는 것 또한
감사합니다. 뇌진탕 증세가 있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아, 그때 저번 시합 때 한번 크게 데미지가 왔었잖아요. 또 훈련하다가 한번 더 데미지를 또 입어가지고.
동백 선수가 굉장히 많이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채로 이번 시합에 임을 했는데, 자, 지금 야차 선수의 초반을 보면은 아웃복싱을 구사를 해요. 아웃파이팅을 구사를 하고, 자, 아웃파이팅을 구사를 한다라는 점은 동백 선수의 방금처럼 저 태클을 조금 기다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동백 선수가 태클을 좀 치겠지라는 생각에 살짝 아웃파이팅 하고 있고, 동백 선수가 생각보다 야차 선수보다 커요. 동백 선수가 좀 더 크고 길어서 동백 선수가 일직선으로 다가오는 이런 타격에 야차 선수가 좌우 스텝으로 조금 대비를 하려고 했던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첫 클린치가 이제 나왔는데요. 첫 클린치에서 보면은 동백 선수가 굉장히 aggressive하게 클린치에서 공략을 하고 있어요. 자, 나오긴 했지만 야차 선수가 저 클린치를 당한 상황에서 크게 자기만의 그런 색깔이 없어 보입니다. 자, 자기 주특기인 원투가 나왔는데요. 가볍게 흘려내는 동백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야차 선수가 지금 킥을 굉장히 많이 빈도수를 많이 갖고 나왔거든요. 앞다리 킥이라든지 방금 뭐 프론트 킥이라든지 조금 다채로운 면이 자기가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조금은 자기한테 안 맞는 옷을 아직은 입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직은 완전히 내 옷이 아니었다 보니까 조금 어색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리고 방금처럼 동백 선수가 치고 들어갈 때 보면은 야차 선수가 굉장히 방어의 동작들이 커요. 굉장히 방어 동작들이 큰데 한 대 맞고 당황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좀 겁이 많은 것 같아요. 겁이 많고 확실히 지금 태클에 대한 견제 때문에 sprawl 동작도 엄청 큽니다. 그리고 그 모습에 체력이 쭉쭉 빠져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미들급에서의 야차가 웰터급으로 내려온 야차는 스피드가 많이 느립니다. 몸이 무겁고 둔탁해요. 아직 엄청 젊은 선수지만 운동신경이 막 크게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둔탁하고 앞전에 킹콩 오이락 선수한테 KO 당한 것이 자기한테는 엄청 큰 트라우마로 다가왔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동백 선수의 그냥 기본적인 원투나 원어퍼에서 굉장히 크게 반응하면서 맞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모습이 보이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이번에 야차 선수가 조금은 기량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게 레슬링인데, 방금 이제 동백 선수의 싱글 레그을 뽑아서 그래도 takedown 하는 모습인데, 저 takedown을 하고 나서의 다음 동작들이 굉장히 어설픕니다. Takedown을 하고 나서의 그 다음 연계성에 있는 동작들이 아직은 굉장히 어설퍼요. 저거는 동백 선수가 성향이 주짓수 좋다 보니까 누워줘서 야차 선수가 상위 포지션을 점하고 있지만, 저 같은 선수를 만나면 저렇게 연계성이 없는 동작에서는 사실 성공을 시키질 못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야차 선수는 전형적으로 너무 쉬운 리듬을 갖고 있어요. 리듬 자체가 전형적인 킥복싱의 리듬을 갖고 있는데 좋은 좀 장검과 창을 주긴 했어요. 그 좋은 창과 장검을 언제 써야 되는지를 몰라. 무기가 있으면 뭐예요? 언제 쓰질 못하는데 언제 쓰는지 자기가 잘 몰라. 그래서 이때 쓰면 될까? 라는 생각에 이때 써보는데 안 맞죠. 단검이 있어도 그 단검을 얼마나 잘 쓰느냐, 내가 잽 하나를 하더라도 그 잽을 얼마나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느냐랑 내가 좋은 긴 잽을 갖고 있다라는 거랑 아예 다릅니다. 자, 저런 킥 타이밍도 보면 킥 미스가 엄청 많아요. 킥을 다양하게 들고 왔지만 아직은 자기 옷에 덜 맞는 느낌이고 굉장히 느립니다. 방금도 야차 선수의 원투였지만 동백 선수가 저 원투는 전혀 잘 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사실은 야차 선수와 동백 선수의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서 분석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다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아직 초보로 보입니다. 경기를 임하고 이 경기를 치르는 모습을 보면 진짜 내가 100% 이 승부를 이기기 위해서, 내가 상대를 정말 죽이기 위해서 올라온 느낌보다는 아직도 이런 장면에서 내가 멋있게 보여야지 라는 모습들이 아직은 제 눈에 더 보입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동백 선수를 상대로 운이 좋게 전 이겼다고 생각을 해요. 저랑 경기를 하면 진짜 1초, 0.1초도 나 멋있게 보여야지라는 생각할 때 위험할 겁니다. 아마 0.1초, 1초도 저를 죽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집중하지 않으면 야차 선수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clears throat> 경기를 보면서 예전보다는 어쨌든 다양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예전에 그런 한 고집만으로 해오던 야차 선수가 지금은 이렇게 저렇게든 좋은 모습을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의 노력을 했다라는 게 제 눈에도 보입니다. 그렇지만 재능이 없습니다. 확실히 크게 될 선수는 아니에요. 심장 또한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겁이 많고요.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많다라는 겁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아직은 MMA의 M자 정도밖에 모르는 선수지 않나 라는 제 의견입니다. 사실 뭐 야차 선수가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세계에 몸담고 있었던 시간이 비슷해요. 야차 선수가 태어나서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벌써 경쟁을 하고 있었고 싸우고 있었고 MMA라는 운동을 알고 있고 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 야차 선수가 팀이랑 이렇게 호흡을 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많이 의지를 하고 있거든요. 야차의 팀과 지금 세컨드랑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 경기 중간중간에서도 세컨드가 하는 말들을 눈으로 보면서 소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이제 팀에 대한 믿음이 엄청 강한 거는 좋은 자세예요. 그렇지만 아마 저 팀도 알고는 있을 건데 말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야차 선수가 최고가 될 수 있는 재능이 없다라는 거, 그런 것들은 아마 팀에서 말해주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웰터급이 본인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지금 보면 움직임들이 계속 좋은 몸놀림은 아니에요, 저기. 그래도 야차 선수의 그런 꾸준한 노력들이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것 같긴 해요. 보면 노력들이 여기까지 왔지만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저는 봅니다. 안타까운 건 뭐냐면 야차 선수와 저의 나이 차이를 얘기를 하거든요, 다들. 15살 차이가 나긴 해요. 나이 차라는 게 이 경기력에 미치려면 내가 돌게장처럼 한 44, 5 돼서 몸이 맛이 가야 돼. 제 몸 상태는 나이 차이는 15살 나지만 좋은 폼을 갖고 있는 마지막이에요. 아직까지 제 폼이 떨어지질 않았어요. 제가 아직 맛이 간 40이 아니란 말이에요. 야차랑 어떠한 운동 능력에서도 제가 아마 밀리는 구간이 잘 없을 겁니다. 아직은 그래요. 야차 선수가 저보다 뛰어난 게 나이 어린 것과 피지컬이 저보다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멋진 척을 저보다 좀 잘한다라는 거, 그거 말고는 저를 이길 만한 게 저는 보이진 않아요. 생각보다 잘하지 못해서 제가 해외 전지훈련까지 취소를 했습니다. 저 나름대로 정말 뜨겁게 옛날 최고의 전성기 때 생각하면서 준비를 해보려고 했거든요. 이번 경기력을 보고 나니까 견적이 나와버렸습니다. 하던 대로 할 거고, 제가 야차 선수 얼마나 재능이 없는지, 얼마나 심장도 없는지, 왜 여기까지인지 다음 시합에서 팀이 말 못 해주는 거 제가 대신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결과로 야차 선수는 노력으로 겨우 여기까지라는 거 제가 보여줄게요. 다음 경기 아마 야차 선수 저랑 경기하고 나서 큰 생각들을 가지게 될 거지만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고, 최고의 선수가 되지 못한다라는 거는 제가 경기 날 보여줄게요. 그날 봅시다. Welcome to 코갱쇼. 보고 있나?